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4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지금까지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의 산상수훈을 통해 권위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윤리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이 이제 8장과 9장을 통해 권위 있는 행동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드러내시면서 10가지 기적을 행하십니다. 마태복음을 주석한 책들은 여기서의 10가지 기적을 출애굽 당시에 이집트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10가지 재앙과 비교하여 설명합니다. 즉 마태는 10가지 기적을 통해서 10가지 재앙의 심판을 넘어서는 새 시대의 도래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를 보여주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우리가 산상수훈 다음으로 예수님의 이 기적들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권위 있는 말씀과 함께 권위 있는 행동으로 우리 앞에 아름답게 실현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1절 4절에 한 문둥병자를 깨끗하게 고쳐주신 기적이 나옵니다. 문둥병자는 사회적으로는 죽은 사람과 다를 바 없는 단절과 소외 속에서 완전히 지워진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주님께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깨끗함을 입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권위를 지니신 예수님이 죽음의 세력, 단절과 소외의 힘을 완전히 소멸하시고 생명으로, 만남으로, 소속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사건입니다. 열왕기하 5장에서 시리아 사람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을 고쳐준 예언자 엘리사의 기적보다 더 강력한 능력의 치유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직접 문둥병자의 몸에 손을 대시면서 그 문둥병자의 부정을 친히 자신의 몸에 짊어지시고 그를 완전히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가 떨어져 나온 공동체 속으로 다시 들어가 공동체의 당당한 일원이 될 수 있는 그 떳떳한 길을 마련해 주십니다. 주님의 기적은 우리로 하여금 매일의 삶에서 이처럼 생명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는 일입니다. 홀로 떨어져 외로운 자들로 하여금 함께 있음의 충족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는 일입니다. 다음 5절에서 13절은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 자신의 하인을 고쳐달라는 요청에 예수님이 응하시는 장면입니다. 여기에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즉 비유대인인 사람이 유대인 예수님을 향해 치유를 간청하는 특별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이 이방인 백부장은 예수님이 단지 말씀만으로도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지녔다는 놀라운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에 깜짝 놀라시면서 이스라엘 중에서는 만나보지 못한 믿음이라고 찬사를 보내십니다. 마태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마땅히 자기들 차지라고 생각했던 이스라엘의 그 오만을 꼬집으면서 오히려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에 마음을 열고 반응하는 자들이 당당히 하나님 나라를 차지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선민 사상에 사로잡혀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오히려 너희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출신이나 신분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백성이 그 새로운 백성들이 나와서 당당히 그 자리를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석할 수 있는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는 먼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은 예수님이 예하면 예하고 아니요 하면 아니요 하는 예수님을 향한 단순하고 소박한 믿음이었습니다. 군대 장관으로서 자신의 말 한마디면 하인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라면 마땅히 그보다 훨씬 큰 힘과 권위가 있어서 모든 피조세계가 그 말씀에 순종할 것이라는 단순한 신뢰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통치자로서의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한 것이죠. 우리도 종종 교회 안에서보다 교회 밖에서 하나님을 더 단순하게 신뢰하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살아가는 비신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 신자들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로마 제국의 종인 백부장의 믿음을 보면서 천국의 아들들인 우리의 믿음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만하면 나도 모르게 천국 백성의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백부장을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만한 믿음에는 한참이나 멀리 떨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백부장의 믿음에서 특별히 더 감동되는 것은 그의 믿음이 말씀하시는 주님을 향해 있으면서 동시에 고통 가운데 놓여 괴로워하는 자신의 하인을 향해서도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시선 속에 고통받는 이를 향한 시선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주여 믿습니다. 이 신앙 고백이 단지 내 결핍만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주변의 가장 연약한 자의 고통을 치유하기 위한 것이어서 그 믿음이 너무도 아름다운 믿음인 것입니다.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권위를 내려놓고 예수님께 매달리는 이 믿음의 기적의 꽃이 핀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고통받는 이웃을 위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권위 있는 말씀과 함께 권위 있는 행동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주님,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역시 오늘 우리가 사는 곳에서 주님의 가르침과 함께 주님의 성품을 드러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믿음 없는 저희를 도와주셔서 이웃의 아픔을 위로하고 치료하는 이만한 믿음에 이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